신형 투싼이 출시를 한 지 어느덧 한 달 정도 지났습니다. 그렇지만 최근까지 전국 전시 차량의 입고가 늦어지고 있어서 미디어를 통해 간접적인 접근을 해야 하는 불편한 상황입니다. 하루빨리 소비자분들의 불편한 점들이 해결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은 미디어로 보는 신형 투싼의 모던과 인스퍼레이션의 비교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투싼 풀체인지 관련 소식은 순수 회원분들과 함께하는 투싼 패밀리 카페를 통해 더 많은 소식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빠른 정보와 순수 회원분들 간의 소통 공간으로 투싼 패밀리 카페를 추천드립니다. 저 멀리 그동안 많이 보았던 컬러의 신형 투싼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옆에는 크림슨 레드가 적용된 투싼이 함께 보입니다. 같은 신형 투싼이지만 크림슨 레드가 적용된 차량은 모던 등급이며 그 옆은 광고에서 많이 봐왔던 인스퍼레이션 차량입니다. 모던 차량부터 설명을 하자면 헤드라이트는 프로젝터 방식과 십칠 인치 휠이 적용되며 시트의 색상은 블랙으로 한 가지 색상만 적용이 됩니다. 계기판은 사 점 이 인치 티에프티 클러스터가 적용되며 팔 인치 내비게이션이 적용됩니다. 모던 모델의 시작 가격은 이천육백이십육만 원부터이며 옵션의 선택에 따라 삼천백칠십육만 원까지 가격의 차이가 있겠습니다. 반면 인스퍼레이션은 헤드라이트와 후미등 모두 엘이디가 기본 적용되었으며 휠 사이즈는 십구 인치가 되겠습니다. 시트의 색상은 블랙, 그레이, 브라운, 인디고 총 네 개의 색상이 있겠으며 십 점 이오 인치 오픈 클러스터와 십 점 이오 인치 풀터치 내비게이션이 적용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디오는 프리미엄 브랜드로 알려진 보스 오디오가 적용되겠습니다. 인스퍼레이션의 등급의 차량 가격은 삼천삼백사십육만 원부터 시작되며 옵션의 선택에 따라 삼천육백칠십오만 원까지 가격 차이가 있겠습니다. 신형 투싼의 휠 종류는 십구 인치, 십팔 인치, 십칠 인치 총 세 가지로 구분이 되겠습니다. 차량의 후면은 차량의 모델에 따라 디자인의 디테일의 차이가 확연히 보입니다. 그리고 현대 로고는 대폭 커진 모습을 볼 수 있겠으며 후면 와이퍼는 히든 와이퍼로 한층 고급스러움을 살렸습니다.
이번 신형 투싼은 내비 화면을 통해 다양한 기능을 제공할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그중 트렁크 도어의 개폐 높낮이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 밖에 이 열 시트에 recline 기능을 추가해 짐을 실을 수 있는 공간을 더 확보할 수 있으며 차박, 캠핑 등 다양한 활용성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음에는 신형 투싼의 시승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